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글거리는 태양, 숨 막히는 습기, 올여름도 예외 없이 찾아온 불볕더위에 고통받고 계신가요? 특히 야외 활동이나 작업 현장에서 땀으로 범벅된 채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계실 여러분을 위해 혁신적인 여름 필수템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2025년 신상, 남녀 공용 선풍기 조끼, 올여름 더위 끝, 개인 에어컨처럼 시원해요. 자, 보십시오. 바로 2025년 신상, 남녀 공용 선풍기 옷, 아이스 옷, 선풍기 조끼, 에어컨 조끼, 냉풍 조끼, 여름 작업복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시원함이 느껴지시죠? 더 이상 끈적이는 땀과 더위 참지 마세요. 이제 입는 순간 여러분만의 개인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을 선사할 겁니다. 이름만 들어도 이 제품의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 바로 남녀 누구나 함께 시원해질 수 있는 남녀 공용 디자인이라는 점입니다. 남성분들은 물론 여성분들도 활동하기 편안하게 설계되었어요. 캐주얼한 야외 활동부터 무더운 작업 현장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체온을 쾌적하게 유지시켜 줄 여름 작업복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매년 여름 어떻게 하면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시죠? 특히 야외 활동이나 작업 현장에서 더위와의 싸움은 정말 고되잖아요. 이 선풍기 옷은 단순한 조끼가 아니더라고요. 이름 그대로 옷 안에 작은 선풍기들이 내장되어 있어서 몸에 직접 시원한 바람을 계속 불어 넣어준답니다. 덕분에 땀이 증발하면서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끈적임 없이 뽀송뽀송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직접 야외 활동하면서 입어본 분들은 정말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바람의 비밀이 궁금하시다고요? 알려드릴게요. 바람은 간편한 리모컨 조작으로 원하는 풍력을 3단까지 자유롭게 조절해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옷 안에는 두 개의 강력한 대형 송풍구가 있어서 강력하고 더운 여름, 야외에서도 시원한 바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송풍구에도 비밀이 있는데요. 기존에 있던 선풍기는 8.1cm 크기였는데 이번 2025년 신상품에는 크기가 10.5cm로 업그레이드된 빅 팬 선풍기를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안에는 선풍기가 밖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자외선도 차단해야겠죠? 이 제품은 다기능 고품질 소재를 사용해 강력한 자외선 차단 기능을 자랑하고 또 통기성까지 우수해 오랜 시간 착용해도 답답함이 없답니다. 여름이 마냥 덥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장마 걱정도 해야죠. 이 제품은 비오는 날에도 사용 가능한 우수한 방수 소재로 만들어서 더욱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요. 아랫단은 밴딩형이라 시원한 바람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퍼 포켓이 있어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건 기본이고요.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옷 안에 미니 에어컨을 품고 있는 것처럼 강력한 냉감 기능입니다. 입는 순간 단순히 선풍기 옷을 넘어 아이스 옷, 에어컨 조끼라고 불리는 이유를 실감하실 거예요.
여름 작업복이라는 특성답게 야외 활동이나 무더운 작업 현장에서도 땀 걱정 없이 뽀송하고 상쾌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수한 통기성을 자랑합니다. 우수한 방수 효과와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만능다용도 조끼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나 시원하고 똑똑한 제품 가격은 어떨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소비자 여러분의 여름을 책임지기 위해 쿠팡에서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정가 69,000원에서 무려 45% 할인된 가격, 단돈 37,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시원한 여름을 선물 받을 수 있다면 정말 놓치기 아깝겠죠? 이 모든 혜택에 또 하나의 감동이 더해지는 부분, 바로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받아볼 수 있는 내일 도착 보장 서비스. 기다림 없이 시원함을 즉시 경험할 수 있으니 정말 최고죠. 서울 경기 지역 기준으로 10시간 52분 내에만 주문하시면 바로 다음날 문 앞에 도착한답니다. 게다가 무료 배송 혜택까지 도서산간 지역에도 추가 비용 없이 배송된답니다. 인기 폭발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요. 시원한 여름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고민하는 순간 품절될 수 있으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올여름 땀과 더위와의 전쟁은 이제 그만. 남녀 공용 선풍기 조끼 하나로 여러분의 여름을 쾌적하고 시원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란에서 남녀 공용 선풍기 조끼를 클릭하고 이 놀라운 기회를 잡으시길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올여름 후회 없는 선택, 시원함 가득한 여름 보내세요.